안녕하세요. 귀에 쏙쏙 들리는 영어의 릴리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가장 인기 있는 영어 이름 여자편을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여자 아이의 이름을 지어주고 싶다, 혹은 우리 손녀, 혹은 내가 될 수 있겠죠. 영어 이름 안 갖고 계시다면 한번 보면서 마음에 드는 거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50개 가장 인기 있고 예쁜 걸로 이렇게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영어 이름을 읽는 것 자체가 또 영어 읽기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같이 한번 공부하면서 또 예쁜 이름도 좀 찜 하셨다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첫 번째입니다. 자, O는 O, L은 L 합쳐서 O, O. 됐죠? 근데 L이니까요. 그렇죠. 조심하셔야죠. 두 번 가죠. O. 하고 한 번 더 가죠. L이. L, E, Olivia. 그쵸? L이 올 때는 한 번 발음하고 그리고 한 번 더 간다는 거 여러 번 말씀드렸었어요. 자, Olivia, Olivia. 예쁘죠? 이름이 참 예뻐요. 자, Olivia. 뜻은요? 올리브란 뜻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여자 이름이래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요, 그러니까 뭐 요즘에는 어감을 더 많이 중요하게 생각하시기도 하지만 우리나라는 보통 이제 이름의 뜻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근데 외국에서는요, 생각보다 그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뜻이 좋은 것도 있지만 생각보다 별 뜻이 없네? 라는 이름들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참고하시고 보실게요. Olivia, Olivia. 읽어보세요. 마음에 드시면 가져가십시오. 자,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E는 E, M은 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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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합쳐서 Emma, Emma. 많이 들어보셨죠? Emma. 이것도 굉장히 많이 쓰이는 이름이에요. Emma. 자, 뜻은요, 독일어에서 유래했고 보편적인, 그리고 조금 더 확장해서 해석하자면 세계적인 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약간 어감이 평범한 느낌이 있어요. 조금 아쉽긴 하지만 만약에 내가 엠마다, 아쉽다라고 하면 난 세계적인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아시겠죠? 네. 엠마, 엠마. 그렇죠? 자, 그 다음 읽을게요. CH는 샤. 아, 그죠? 샤, 샤, 샤. 합쳐서 여기까지 shall, shall, shall. 그쵸? 르, 어, shall, 드. 그쵸? 합칠게요. Charlotte, Charlotte. <laughs> 제가 <laughs> 그어버렸네요. Charlotte, Charlotte. 그렇죠. Charlotte. 어감이 참 예쁘죠? 뜻은요? 자유로운 여성이란 뜻입니다. Charlotte. 내가 좀 free. 내가 좀 자유롭고 싶다라고 하면 Charlotte. 한번 해보십시오. Charlotte. 어감도 예쁘고요. 자, A는 아, M, E, 아메, L, 아멜.
Amel, Amel. 여기까지 오셨죠? Amel. 근데 여기 L이 또 나왔네요. 한 번 더 가야죠. 이야, L, 이야, Amelia, Amelia. 그쵸? Amelia. 여기 두 번 온 거 L 두 번 확인하겠습니다. Amelia. 그렇죠. Amelia. 또 참 많이 쓰는 이름이에요. 자, 뜻은요, 열심히 하는, hardworking 이라는 뜻이거든요. 뭐든 열심히 하는 거 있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죠? 잠도 열심히 자고, <laughs> 중요합니다. 그죠? 놀기도 열심히 놀고, 그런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다. 혹은 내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라고 하면, Amelia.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Amelia. 읽고 계시죠? 넘어갈게요. 자, 같은 A인데요. 발음이 좀 달라요. 에, 어, 그쵸? 가운데는 한번 해보실까요? 그죠? 그러니까 b, b 아니고요. V. 합쳐서 ever. 한 번 더. Ever, ever. 그렇죠. 살아 숨쉬는 이란 뜻입니다. Ever, ever. 그죠? 자, 그 다음엔요. S, O, S, O. 그죠? 원래는 S인데, 그죠? 모음 앞에서 S가 거세지죠. 그죠? 예. 모음, O. 모음이 뭐죠? <laughs> 그렇죠. A, E, I, O, U. 모음 앞에서 S가 오면 S가 아니라 S가 된다. 말씀드렸고요. 그러면 S. 자, PH는 합쳐서 F, F 발음이 합니다. F. 그죠? 제가 여기다 써놨어요. E, A 합쳐서 Sophia. 한 번 더. Sophia, Sophia, Sophia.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Sophia. 지혜의 여신, 지혜의 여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내가 지혜롭고 싶다. Sophia 고려하시면 되겠습니다. Sophia, 그죠? 자, 그 다음에 E, S니까 S인데요. 여기서 약간 Z 발음이랑 거의 비슷하게 납니다. 아, 이사, 이사. 여기 약간 사랑, 자랑 중간에 있어요. 이사, B, E, 이사벨라, 이사벨라, 이사벨라. 되셨죠? 자, 이사벨라, 이사벨라. 그렇죠. 자, 신의 약속이란 뜻입니다. 신의 약속, 이사벨라. 그렇죠? 자, 우리 신의 약속, 이사벨라. 어감이 참 예쁘죠? 넘어갈게요. E는 E, B는 V, E, L은 R 하고 또 L이 왔네요. 오늘 L이 많이 나오네요. 두 번 가야겠죠? 여기서 합쳐서 Lin. 그죠? Ever, ever, L, in이니까 Evelyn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Evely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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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lyn. 참 예쁜 이름이죠. Evelyn. 이거는 간절히 기다리는, 약간 long for이라고 하거든요, 영어로. 그래서 갈망하고 내가 정말 고대한, 예를 들어서 내가 정말 고대하다가 이 아이가 나왔다. 정말 갈망하는 아이가 나왔다라고 할 때 Evelyn 이라는 뜻을 써줘도 좋겠죠. 네. 사실 우리 뭐 다 간절히 기다려서 나온 사람들이라고 할게요. <laughs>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L은 L. 자, 혀 보셨죠? L, U는 U, N은 N, A는 A 합쳐서 루나, 루나. 그렇죠. 발음하실 때는요, 조금 과장해서 하세요. 아시겠죠? 루나 이렇게 막 좀 부끄럽게 하지 마시고 자신 있게. 아마 혼자 계실 테니까 집에서. 자, 루나, 루나. 그렇죠. 루나. 자, 달, 룬, 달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유래해서 달, 달의라는 뜻입니다. 달에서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루나. 자, 그 다음에 C는 K, A는 A, M, E, L, 까밀라, 까밀라. 그쵸, 까밀라. 자, 까밀라는요, 성직자의 사제, 라는 뜻입니다. 조금 뜻이, 그죠? 성직자를 따르는 사람, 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뭐 성직자를 이렇게 수행하는 사람 있죠? 같이 따라다니면서, 뜻은 그래요. 자, 까밀라, 까밀라. 어감이 예쁘시다면 찜하셔도 돼요. 요거 많이 나오는 이름이에요. E는 E, L, L, L. 오늘 L이 단골 손님이네요. 그죠? 하고 한 번 더 가요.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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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 제가 이거 자라고 안 했어요? 자, 자라고 했습니다. 바, 스. 합칠게요. Elizabeth. 자, 조금 한 번 더. Elizabeth. 그죠? 조금만 더 빨리 갈게요. Elizabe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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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izabeth. 발음이 좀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워낙 예뻐서 <laughs> 정말 많은 이름으로 채택되고 있는 이름이에요. 자, 신의 약속이라는 뜻입니다. 신의 약속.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CH, 클, 클. 요건 발음이 조금 독특해요. 클, L. 여기 마찬가지 L이 또 왔네요. 로이, O 이거는요. 로이, 클, K, L 합쳐서 cool. L 한 번 더 복사? O이니까 loy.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합칠게요. Chloe, Chloe. 영어 단어만 보고 읽을게요. Chloe, Chloe. 많이 들어보셨을 이름입니다. 푸르고 작은 새싹이란 뜻입니다. 작은 새싹. Chloe, Chloe. 요건 뜻도 예쁘죠? 그래서 Chloe, Chloe. 자, 그 다음엔요. E는 E, M, M, E, L, Emil, Emil. 자, 오늘 L이 진짜 단골이네요. Emil 했는데 여기 뒤에 한 번 더 돼서 Lee가 되겠죠. 자, Emil까지 오셨죠? 했는데 여기서 L이 복사됐으니까 E가 아니라 L, E가 돼서 Lee. 합칠게요. Emily, Emily, Emily. 좋아요. 자, Emily. 자, 뜻은요, 경쟁자, 라이벌이라는 뜻입니다. 경쟁자, 라이벌. 좀 약간 전투적인 느낌이 나죠, 생각보다. 이름의 어감과는 좀 다르게, Emily. 이 세상을 내가 경쟁하면서 살아간다, 뭐 이런 뜻으로 해석해도 되겠죠? <laughs> 네. 자, 뭐 해석은 나름입니다. 그죠? 자, CH는 크 하고요. 크, 리, 리. 이거 르 아니고요. 르, 혀 말아서 R이니까요. 크리, 크리, 크리. 그죠? 크리, 스트, 이, 나. 그죠? 합칠게요. 크리스티나. 한 번 더. 크리스티나. 한 번 더. 크리스티나. 그렇죠. 자, 크리스티나 하면 너무 어감이 예쁘죠? 자, 기독교 여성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리스찬이신 분들이 딸을 가졌다 라고 하면 크리스티나 이렇게 하셔도 괜찮겠죠? 자, 크리스티나 기독교 여성입니다. 근데 사실은요, 우리 실제로 제가 이렇게 쓰이는 이름을 들어보면 뜻과 관계없이 어감이 예뻐서 많이 채택을 하세요. 그래서 내가 꼭 기독교가 아니더라도 크리스티나가 예쁘다라고 하면 그냥 쓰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V는 V, I 장모음으로 갔죠? Vi, or. 자, 오늘 정말 L이 단골이에요. 또 나왔어요. Vi, or. 한 번 더 가죠? At이 아니라 let. 그쵸? 합쳐서 읽을게요. Violet, Violet. 이름 참 예쁘죠? Violet. 요거 보라색 꽃입니다. 약간 violet, 보라색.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Violet. 잘 모르겠다. 한번 쳐보세요. 구글이나 네이버에 violet 치면 꽃이 나오는데, 아, 그런 색깔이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라색, 예쁜 보라색입니다. Violet, 그죠? 자, 그 다음에요. G는 Z 발음 조심하시고요. Oi 합칠게요. Zoe, Zoe, Zoe. 그죠? 다시 뭐라고요? Zoe. 많이 읽으십시오. 자, life, 인생, 삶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G는 G, R은 R, A는 A, C는 S 합쳐서 Grace, Grace, Grace. 그죠? Grace는요, 우아한 여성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 Grace라는 단어 자체가 원래는 뭐 은혜 이런 뜻인데요. 이름에서 유래된 거는 우아한 여성입니다. Grace. 내가 좀 우아하지? 라고 생각하시면 Grace 한번 고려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영어 이름. 자, 몇 개쯤 하고 계시죠? 네, 몇 개 이렇게 골라놨다가 마음에 드는 거 꼭 하나 이렇게 누군가에게 지어주거나 아니면 나 스스로에게 영어 이름 선물해주세요. 자, 이거 제 이름이네요. L은 L, E는 E, L은 L, E는 E. 간단하죠? Lily. 한 번 더, Lily. 한 번 더, Lily. 뜻은요, 백합꽃입니다. 전혀 관련 없어요. 저는 그냥 어감이 예뻐서 갖고 왔어요. <laughs> 자, 뜻은 별로 없어요. 백합꽃, Lily, Lily. 그죠? 그냥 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도 어감이 예쁘다 하면 쓰시면 돼요. Lily. 자, 그 다음에 L은 L, U는 U, C는 S, E 합칠게요. Lucy, Lucy. 그렇죠. Lucy. 요거는요, 삶의 빛이란 뜻입니다. 삶에 있어서 내가 한 줄기 빛이다. 이런 뜻을 갖고 있죠. Lucy. Lucy도 참 많이 쓰는 이름이고요. 자, M은 M, R, E, R 합쳐서 Maya, Maya. 그렇죠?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 이야, 이였거든요. 합쳐서 Ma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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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a. 그쵸? 5월에 태어난 이란 뜻입니다. 근데 뭐 제 주변에 마야라는 학생들은 5월에 태어나지 않아도 그냥 이름이 예뻐서 쓰기도 합니다. 마야. 그렇죠. 자, 그 다음에 C는 K, L 합쳐서 클. L이 나왔네요. 복사해야죠. Lair. 발음 나지 않아요? 그래서 Cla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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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ire. 자, 영어 단어만 보고 읽으십시오. Claire, Claire. 그렇죠. 그죠? 자, 깨끗한 이라는 뜻에서 유래했습니다. 그죠? Claire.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A는 E, L, L.
됐죠? <laughs> 자, 우리 또 나왔어요. L 복사, L, E, L, E, C니까 S, 뒤에 발음하지 않아요. 합쳐서 Alice. 한 번 더. Alice, Alice. 고귀한, 우아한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고귀하고 싶다, 우아하고 싶다 라고 하면 Alice. 한번 고려를 해보세요. Alice. 그죠? 자, 그 다음에 J는 J, 그죠? J, J니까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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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E, Jose, Jose. 그죠? 약간 거세지고 PH는요, F 발음 나거든요. E, N 합쳐서 Josephine, Josephine. 그쵸? 약간 Jo, Se, Phine, Josephine, Josephine. 그죠? 신을 찬양하는 이란 뜻입니다. 신을 찬양하는. 그래서 Josephine, Josephine. 이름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요것도 굉장히 어감이 예쁘고 좀 우아해서 많이 쓰이는 이름입니다. D, D, I는 장모음 I, 그 다음 A는 E, N, A, Diana, Diana. 우리 Diana. 달의 여신이란 뜻입니다. 자, 달의 여신, 여신이래요. Diana. 자, 관심 있으신 분들 가져가시고. 자, 그 다음에요. 자, 요건 제가 뜻을 먼저 띄웠네요. 자, A는요, 장모음으로 A, M, E 합쳐서 Amy, Amy, Amy. 요것도 참 많이 쓰는 이름이에요. 뜻은요, 사랑받는 여성. 요것도 뜻이 좋네요. 그래서 Amy 하면 사랑받는 여성이란 뜻입니다. Amy. 자, 마음에 드시면 찜하시고요. E는 E, E, L 합쳐서 L, 뒤에 L, A 합쳐서 Ella, Ella, Ella. 좋아요. Ella 하면요, 아름답고 고운 여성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Ella. 요것도 어감이 참 예쁘죠. 그래서 뜻도 좋고, 추천합니다. Ella. 귀여운 이름이에요. 자, 우리 바로 갈게요. H는 흐, E는 에, 해, L 합쳐서 hell. 자, 여기까지 왔는데 L이 왔죠? 그럼 복사해야죠. 뒤에 레, 나. 그래서 합쳐서 Helena, 그죠? Hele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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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ena. 읽고 계시죠? Helena. 자, 횃불, 빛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뭔가 어둠 속을 비춰준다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둠 속에 빛이 되거라. 이런 뜻이겠죠? Helena. 자, 그 다음에 S는 S, R, 사, 라. 그쵸? 뒤에 A, H는요. 아, 아. 이거 흐 발음을 거의 안 하는데 약간 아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 H를 붙여주거든요. 그래서 Sarah, Sarah. 그쵸? 모음 앞에 왔으니까 약간 거세지겠네요. 그쵸? Sarah, Sarah, Sarah.
공주, 숙녀의 라는 뜻입니다. 자, 내가 공주다 라고 하면 Sarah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느, 아, 나, 나, 타, 나탈, L 한 번 더 가죠. 이하니까 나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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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탈리아. 그렇죠. 나탈 한 번 더 가니까 리아, 나탈리아. 좋아요. 나탈리아 무슨 뜻일까요? 자, 신의 탄생이라는 뜻입니다. 신의 탄생. 아무래도 이렇게 종교적인 그런 내용을 많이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름들이. B, E, L, Bel, Bel, La. 직관적이죠. Bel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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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lla. 요거는요, 아름다운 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태리어에서도 Bella, 불어에서도 belle 하면 아름다운 뜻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라틴어에서 유래한 것 같아요. 자, Bella 하면 아름다운, belle, belle 이거 자체가 아름다운 느낌입니다. Bella. 그래서 그 이탈리아 가면요. <laughs> 이건 그냥 딴 얘기인데, Bella, bella 막 이러거든요. 아름답다라는 뜻이에요. 가끔 들을 수 있어요. <laughs> 자, 넘어갈게요. A는 A, L, R, R, 그쵸? Li, sin. 합쳐서 Alison, Alison, Alison. 좋아요. Alison. 고귀한, 우아한, Alison. 요거. 맞아요. 제 친구들도 여러 명 있어요. Alison. A는 E, N, A 합쳐서 Anna, Anna, Anna. 많이 들어보셨죠? 요것도 참 예쁜 이름이에요. 영광스러운, 자비로운 이란 뜻을 갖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자비로운. Anna, Anna. V, V 아시죠? 한번 해보실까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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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어렵지 않죠? 요거 한번 가보실까요? V, V, N 합쳐서 Vivian, Vivian. 우리 요거 회사가 있어서 <laughs> 조금 선호가 떨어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참 예쁜 이름이에요. Vivian. 원래 Vivi, vivid, 이런 게 활기찬, 살아있는, 생동감 있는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충만한, 활기찬 삶, 을 내가 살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 요 이름도 고려해보시면 좋겠죠? Vivian, Vivian. Cl, Cl, L이 또 나왔네요. 뒤에 한번 복사, 라, 라. 합쳐서 Cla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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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ara. 많이 읽고 계시죠? Clara. 예쁜 이름이고요. 깨끗하고 밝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깨끗하고 밝은 사람이다 라고 하면 Clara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장모음으로 갑니다. I, R, is, Iris, Iris 하면 그렇죠. 무지갯빛이라는 뜻입니다. Iris, Iris.
Z, 줄, 줄, 줄 왔고요. L이니까 한 번 더 가죠. 이야 합쳐서 Julia, Julia, Julia. 부드러운 머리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Julia. 자, R은 R 해주시고요. O, S, A 합쳐서 Rosa, Rosa, Rosa. 약간 rose 장미잖아요. 그래서 장미가 활짝 핀 이런 예쁜 뜻을 갖고 있어요. 약간 꽃이 이렇게 핀 아름다운 느낌을 생각하시면 되겠죠? Rosa. 자, 그 다음 요것도요. K, E, K, T, R, Catherine, Catherine, Catherine. 조금 어렵나요? K. 요거는요. 뜨로 발음해서 Catherine. R이니까 L 아니고 R, Rain, Rain. 약간 rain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해서 Catherine. 한번 해보실까요? 제가 조금 약간 내가 이렇게 오버해도 되나? 라고 생각하실 만큼 좀 크게 발음해 주시면 좋아요. Catherine, Catherine. 그렇죠. 잘 하시고 계십니다. Catherine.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인기 많은 이름이에요. 순결, 순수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순수하다. 하나 좀 순수한 것 같아. Catherine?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Alex. 그죠? Alex, on, Alexan, Alex. 이게 S가, X가 X잖아요. 그러니까 나눠진 거예요. Alex, San, 그죠? 그래서 Alex, San 이렇게 나눠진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Alexandra, 그죠? 이게 DR이니까 약간 D에서 G로 가는 느낌. 그래서 Alexandra, Alexandra, Alexandra 해보실까요? Alexandra, Alexandra, Alexandra. 계속 보고 읽으십시오. 자, 인류의 수호자라는 뜻입니다. 우리 그 인류를 슉 구원하는 그런 Alexandra. 자, 그다음 넘어갈게요. 자, S는 S, E, L, Cell. 근데 모음 앞에 왔으니까 거세지겠죠. Cell. 자, L이니까 한번 복사되겠죠. 그러니까 Lena. 합쳐서 Selena, Selena, Selena. 그렇죠. 아까 우리 Helena 했었죠. 그래서 Selena, Helena. 그렇죠. 자, Selena 뜻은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루나랑 비슷하게 달, 달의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달, 달의.
아, R, R. 또 L이 나왔네요. 자, 오늘 L 공부 정말 많이 되네요. 리, 알, 리, 야. 그쵸? 아, 제가 마지막에 H 올 때는요. 하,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했었죠. 아, 아, 그래서 이야니까 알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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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리야. 숭고한 이란 뜻입니다. 숭고한, 알리야. 자, 그 다음에요. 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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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스틸, 스텔, 스텔. 여기까지 오셨죠? 라. 합칠게요. 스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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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라. 뭐 화장품 이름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닌가? <laughs> 자, 별과 같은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스텔라, 스텔라. 요것도 이름 참 이쁘죠. 네, 스텔라. 자, 그 다음에 크, 이. 요거는 직관적으로 읽을 수 있어요. 키, 라. 합쳐서 키라, 키라, 키라. 그렇죠. 작고 까무잡잡한 <laughs> 이런 뜻입니다. 네, 작고 까무잡잡한. 내가 좀 작고 까무잡잡하다 그러면 키라 한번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L은 르, 어, 러라. 이게 AU가요, 약간 길게 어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러라, 러라, 그쵸? 러라. 자, 그러면 월계수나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큰 뜻은 없죠? 러라. 자, 그 다음 M, E, 미, 미, 쉬, L, 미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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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미셸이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미셸. 뜻은요, 어떤 사람이 신과 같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죠? 한마디로 신을 존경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신과 같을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해서 신과 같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신은 유일하십니다. 신은 대단합니다. 라는 어떤 존경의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미셸, 그죠? G, E, J, J, N, 그죠? 간단해요. Jenna, Jenna, Jenna. 이것도 어감이 참 이쁘죠? Jenna. 마법의 여신이라는 뜻입니다. 마법의 여신. S, il, sil, sil, sil. 그죠? Y가요, 모음은 아니지만, 모음처럼 여겨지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약간 거세지는 느낌이 sil, sil. 이렇게 좀 강하게 발음이 되기도 해요. Sylvie. 합쳐서 Sylvie, Sylvie, Sylvie. 이렇게 발음을 해줍니다. Sylvie, Sylvie. 강인한, 힘 있는, 권력 있는, 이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S니까 S, U, 모음 앞에 거세졌죠? S, Z, 안, 그죠? 이것도 원래 그렇게 따지면 수, 산이 돼야 되는데 모음과 모음 사이에서 Z 부드럽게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Susan, Susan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Susan 뜻은요, 백합이란 뜻입니다. Susan. 자, 그 다음에 S, A, S, man. 여기서 TH는요, 뜨 아니고요, 네로 발음돼요. Samantha, Samantha. 모음 앞이니까 거세지겠죠. Samantha, Samantha, Samantha. 그렇죠? 그래서 경청하는 사람, 이란 뜻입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크, 에, 캐, 캐 오셨죠? 그 다음에 그렇죠. 러, 러, 러. 그쵸? L이니까 한 번 더 가죠? Lin, Caroline. 같이 읽어보실까요? Caroline, Caroline. 그렇죠. 그래서 Caroline이라는 이름이었습니다. 자, 우리 요렇게 Caroline 뜻은요, 자유로운 여성입니다. 자유로운 여성. 내가 좀 자유롭다 라고 하면 Caroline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50개 여자 영어 이름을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자, 같이 영어도 읽어보면서 오늘 L 복사가 참 많아서 요거 공부하시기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에 드는 이름이 있다 라고 하면 꼭 우리 아이에게 혹은 우리 손녀에게 혹은 나에게 이렇게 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남자 편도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남자 이름을 또 궁금해하시다 라고 하면 다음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구독과 좋아요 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